최고의 청소 경험을 원하신다면 삼성전자 파워모션 2100 진공청소기를 눈여겨보세요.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이동성으로 집안 곳곳을 빠르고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가벼우면서도 견고한 디자인 덕분에 손목 부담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노즐과 브러쉬가 포함되어 있어 바닥, 카펫, 소파 등 모든 표면에 완벽하게 맞춤형 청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뛰어난 필터 시스템으로 먼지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건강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삼성 파워모션 청소기의 강력한 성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이 결합된 이 제품은 일상 속 청소를 더욱 쉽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